받도록 하겠습니다.
원내대표님께서 현안에 대한 답변을 하셨다고 해서 따로 안 하려고 했는데 원내 사안만 말씀하셨다고 해서 또 여러분들이 추가로 질문하실 사항이 있으면 답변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21일 날 동대문역에서 첫 장외 집회 좀 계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구 선택하신 의미가 무엇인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저희들이 부산을 맨 처음으로 방문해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산에서 우리 당원들과 함께 지금의 여러 전국의 현안들에 대해서 규탄하는 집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 이후의 일정은 아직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그 이후에 충청권에서 현장 최고위를 하고요. 계속해서 현장 행보를 부산에서부터 수도권으로 올라오는 그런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부산 현장 최고위 그리고 이번 주 대구 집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어제 정부에서 한양 연희대 포함한 개헌 얘기를 좀 꺼내서 국정위원회에서 추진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입장 어떠신지.
지금 특검을 통해서 몰아붙이고 있는 이런 야당 탄압, 야당 말살, 그리고 정당 해산의 프레임, 이번에 패스트트랙에서 구형됐던 것, 그리고 오늘 권성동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 이 모든 것들이 향하고 있는 퍼즐의 마지막 조각은 결국 저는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예정됐던 것이고 국정 1호 과제로 내세울 만큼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이재명 정권에게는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지금의 헌법 파괴, 입법에 의한 헌법 파괴, 특검의 야당 말살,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터무니없는 정당 해산, 이 모든 프레임과 이 모든 공격이 향하고 있는 정점은 결국 저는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인 한 명이, 이재명이라는 정치인 한 명이 대한민국 정치에 들어오면서, 그리고 국회에 들어오면서, 그리고 지금은 권력의 정점에 서면서 그 한 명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헌법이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무너뜨린 헌법 파괴는 결국 장기 집권 개헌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그 비참한 현실을 지금 국민들께서 보고 계시고, 지금의 모든 과정들은 결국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기자님, 권성동 전 대표 구속된 거 공천 개혁 사이트 하나랑 현안 하나, 민주당에서 김원이, 옥기현 등등 의원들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전 총리도 만난 거가 좀 이제 사퇴 압박이 거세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시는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사퇴 압박은 명백하게 반헌법적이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야당이 이런 공격을 하고 대통령실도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라는 것은 지극히 반헌법적이고 대통령의 탄핵 사유까지 된다는 말씀은 이미 드렸습니다. 무슨 만남이 있었다, 식사가 있었다, 근거 없는 그런 내용 하나를 가지고 결국 비틀어서 대법원장의 사퇴까지 몰고 가는 이런 저열한 방식이 늘 민주당이 쓰는 방식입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결국 그 부메랑은 더불어민주당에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돌아갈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권성동 전 원내 대표에 대한 구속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으로 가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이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는 야당 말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그냥 야당인 것이 죄인 시대입니다.
우리가 돌이켜서 수사에 협조를 제대로 하지 않았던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영장실질심사에서 증거인멸의 가장 강력한 형태인 위증교사에 대해서 범죄 사실이 소명된다고 그렇게 밝히면서 그 밑에는 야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이런 사유로 영장을 기각했었습니다. 그때는 야당의 대표여서 위증교사를 하고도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라고 면죄부가 발부되던 시대라면 지금은 야당인 것 자체가 죄인, 성실히 수사에 임했고 불체포 특권까지 포기했던 야당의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것, 이것은 결국 특검의 여론몰이식 수사에 대해서 법원이 협조한 꼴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대응할지는 보다 더 깊이 있게 논의를 해봐야 하지만 지금 우리 의원에 대한, 우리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구속 하나만 가지고 대응하기에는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지금 내란특별재판부를 밀어붙인다고 하고 있고 대법원장 사퇴하라고 하고 있고 패스트트랙 재판을 통해서 우리 국민의힘을 완전히 해체시키려 하고 있고 이런 여론몰이식 수사를 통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의원들을 구속하고 있고 이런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어떻게 싸워나가야 될지 보다 깊이 있는 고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으로 이번 주말에 대구에서 당원들과 함께 강력하게 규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